어차피 저희 코치 좋아하는 여기서 상대에서 기분 하거나 심한 거에 대해서 제가 어필을 할 거예요. 선수분들은 한번 더 네. 모든 제가 먹을 거니까. 자, 3위 갑시다.
네. 자, 가라 빨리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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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잔!
좋다 승리.
화이팅 화이팅! 마지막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마지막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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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마지막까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가는 화이팅!
이거
화이팅 화이팅!
어쩌다가 이길 수도 있어. 쟤네들 흥분해.
그럴 수 있어. 근데 다치실까 봐.
네,
하고 있어요 그거.
달라면 주는데 여기.
저희
새로 받았는데.
달라면 주는데
아, 진짜?
괜찮아.
이거 안 제가 기억하고 있을게요.
알고 계시면 될것 같아요. 이거 안 차면 안 돼요.
자, 릴렉스하고. 오케이.
화이팅. 아니, 팔찌를 안 쳐.
힘내자.
알고만 있으면 되니까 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거 봐, 아무도 없어. 우리밖에 안 남았어. 내 팀밖에 없어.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놀랍다. 놀랍다.
원래 여기 선수 코치 감독도 아니잖아요. 근데 아무튼 저기 뒤에
예, 조심할게요, 지금.
언니 입혀줘.
아, 선생님 저희 그 꼴리로 분 조끼. 네.
나가라고?
아니야, 말아.
자, 입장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미안해, 미안해.
자, 갑시다! 아, 그래도 오후에 집 간다, 진짜. 옛날에는 오전에 집 갔어요, 저희. 예.
진짜 많이 늘었네요.
정말 잘하고 있어요, 우리 선수들. 정말. 아, 오늘 진짜 잠 푹 잘 것 같아요, 진짜.
사진 찍는 거.
자, 마지막이야! 화이팅! 가자, 가자, 가자! 자, 힘든 선수는 손 들고 바로 나와요. 부담 갖지 말고. <laughs> 자, 화이팅! 오! 오! Nice, nice, nice. 자, 멘트 잡고, 멘트, 멘트! 오케이, 윤이 앞에 보고! 그렇지. 피부밖에 없어, 피부야, 이거. 꼴레 없다, 꼴레 없다. 가봐, 가봐! 오케이, 그렇지!
가자.
왜?
지우.
자, 시작하게. 오케이.
자, 가자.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그렇지.
끝까지, 끝까지.
마무리.
아!
Good, good, good. 우리에게 세 번의 기회가 오는데 그 세 개의 기회 중에 하나만 살리면 돼요.
근데 기회가 오긴 오네요.
네, 와요. 무조건 와요. 한 경기에 네 개는 와요.
할 수 있을 것 같아.
서, 서, 서. 못 들어서게, 못 들어서게. 됐다.
가자!
마무리.
가자, 재경아! 가자!
재경 슈팅해봐. 괜찮아.
되게 슈팅을 했었어야 되는데.
좋아, 좋아!
그렇지.
오케이.
좋아, 좋아!
천천히, 천천히.
윤희가 주고 선주가 때려야 돼.
천천히. 천천히.
됐다, 됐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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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재경아! Nice, nice, nice.
이재키!
제키!
이재키!
이 새끼! 이 새끼!
이재키!
수지!
수비!
수지 집중!
가자, 가자!
그렇지.
집중해!
가, 벌려자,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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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
아이, 선주 좋아. 아이, 선주 good.
끝까지 가, 끝까지 가, 끝까지 가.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재경. 야, 재경.
아, 잘하지. 오, 잘하는데?
잘한다.
윤희야 내려와 내려와!
자, 윤희 그렇지, 밑으로. 오케이. 윤희 바로 주면 바로 가. 그렇지, 그렇지, 윤희.
야, 안돼, 여기 뚫렸잖아. 가운데 뚫렸잖아 여기! 가운데, 가운데, 윤희 가운데!
때린다.
나이스 윤희.
나이스.
야, 여기 뚫렸잖아!
유나 다시.
윤희 가.
윤희 가.
그렇지, 윤희 good. Nice 선주.
자, 붙인다.
와이. 윤희 좋아. 윤희 아프겠다.
<laughs> 아프겠다.
아니, 너무 멀어, 너무 멀어, 너무 멀어. 윤희 거 너무 멀어.
멀어, 멀어 가. 안 돼.
오케이. 재경 그냥 붙여놓자. 빌드업 하지 말고.
붙여 그냥!
윤희 머리. 아니야, 선주 한 칸 내리고. 오케이.
붙여!
윤희 머리.
좋아!
그렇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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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선주.
아니야.
그렇지.
가자. 뒤로, 뒤로, 뒤로.
그렇지. 오.
뒤에 있다 뒤에!
오.
오케이.
오.
아! 뒤에 뒤에 재경이!
뒤로.
이런, 이거를 아까 했었어야지.
좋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좋아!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good. 선주 밑에.
내려와.
재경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수비 너무 잘해.
선주 선주 선주! 라비야 선주!
붙여. 4초. 빨리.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오케이, 승리 good. 천천히. 재경 천천히. 그렇지. 선주 받아주고. 급해, 급해.
가자, 가까이 가, 가까이.
오케이, 이거 선주 거.
자, 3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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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초.
아우, 잘한다, 선주.
오케이.
괜찮아, 실수해도 돼. 천천히 해. 괜찮아.
선주야 붙여 야! 붙여!
오케이, 또 와.
때린다.
오.
어!
때린다. 때린다.
나이스 승리!
때린다.
승리 나이스!
3분 30초, 3분 30초. 3분 30초.
네, 지금 재고 있어요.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선주 화이팅!
선재 좀만 뛰어. 선재 좀만 더 뛰어.
뛰어, 뛰어, 뛰어,
괜찮아.
됐다!
뛰어.
나이스! 수지!
에에에! 수지 나와, 수지 나와.
저예요?
나갔다.
나야?
일로 나가.
여기.
일로.
소영. 재경 슈팅! 재경 슈팅! 수지 진짜 힘들다, 힘들어. 순덕 준비할게요.
너무 가까워, 너무 가까워.
네, 내려, 야, 소영 피해!
내려와!
발 뻗지 마! 발 뻗지 마! 발 뻗지 마! 따라만 가, 따라만 가!
따라만 가, 따라, 끝까지 따라가, 따라가.
따라만 가, 그렇지!
못 때리게.
발 뻗지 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못 때리게.
나이스 재경!
오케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아니야, 여기 예쁜 선생님 못 봤어.
손에 걸쳤어.
아, 여기 선생님 못 봤는데 본 거야.
야, 빨리!
옐로우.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그건 아니죠.
오빠.
아니, 선생님 잠깐, 뭐, 사실 못 보셨잖아요.
못 보셨잖아.
여기 못 보셔서 내가 봤는데.
여기서 이렇게 나갔잖아요.
못 보셔가지고 이랬는데.
걸쳤는데.
에이, 못 봤으면 불면 안 되지, 심판이.
아니, 됐어, 놔둬.
이 너무하네. 승미 괜찮아?
집중해, 집중해!
신발을 못 하나 봐.
아, 여기가 좀 살이 많아.
맞아. 그런 거 같아.
집중! 집중!
그렇지!
자, 한
괜찮아, 괜찮아.
소영 괜찮아요?
번 더! 한 번 더!
소영 어디? 오케이, 윤희 그거 좀만 더 집중.
아, 배터리 없다.
없어? 아, 괜찮아.
핸드폰.
한 번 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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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핸드폰. 감독님 핸드폰.
네, 저 시간 재고 있어가지고 잠깐만요.
윤희야, 좀 밑으로, 밑으로!
자, 좀만 힘내봐!
집중!
윤희야, 뒤에 잘 봐.
잡아! 가! 다가가! 가!
발 뻗지 마, 발 뻗지 마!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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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선주! 선주! 아림, 아림, 아림!
가자!
40초 남았어요. 그렇지!
아까 저쪽 집은 팔찌 봤어요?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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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좋아, 좋아!
네, 봤습니다. 저기. 아, 아직 40초 남았어요.
저쪽 집 팔찌 봐야 돼.
됐다! 붙어!
반대!
아니.
아니.
오!
가자, 가자!
괜찮아, 괜찮아. 자, 윤희 가고. 오케이. 아림 어디야, 아림 어디야? 오케이, 아림이.
한 명만, 한 명만!
아, 오케이. 가! 소영 가!
40초 안 지났어요?
40초 지났는데.
40초 지났는데 지금.
안 지났어?
팔찌! 팔찌!
팔찌.
팔찌! 팔찌 나와야 되는데.
아직 시간 있어요, 아직 시간.
아직 있어요?
네.
몇 초? 7분 3초예요?
네.
좋아, 좋아!
됐다! 됐다! 3대2! 3대2!
팔찌 봐주세요. 지난 거 아니에요? 팔찌. 우린 나왔어요.
됐다.
뛰어야 돼, 뛰어야 돼.
그렇지!
가자!
세경!
됐다! 오.
나이스 세경!
와, 씨.
팔찌 나와야 되잖아.
이제 5초 남았어요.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어, 나왔어.
예.
수지, 아 저기. 골래 없다, 골래 없다. 가봐, 가봐, 가봐. 어?
야, 여기 뒤에.
아니야, 간접불 없다고 하잖아. 간접불 간접 없는 지가 언젠데 이제 와서.
필수 돼요? 때려! 몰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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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랐어. 오!
야, 야. 뭐야, 저기. 뭐야.
됐다, 3등이다. 지금 나와, 지금 나와. 야, 순덕! 아니, 이와, 이와, 이와.
야, 지키자.
지아 프로님 준비하세요. 준비.
물. 주희야, 물 없어? 여기 물 있대. 저기 있대, 여기 있대.
나이스!
저기 물 있어. 마셔, 마셔.
자, 간다, 간다! 오, 이거 안 되는데!
나와, 나와, 나와.
순덕 등져!
집중해.
그렇지. 가, 순덕 가!
0대 0이야, 0대 0이라고.
자, 이러면 위에서, 이러면 0대 0이잖아! 위에서 해, 위에서!
위에서 0대 0이라고. 0대 0이야.
그렇지.
더도 돼, 더도 돼.
흘려, 흘려, 흘려!
올려, 올려, 올려.
오케이. 순덕, 순덕 등져야 돼, 여기 등져야 돼.
소영 골 보고.
오른쪽.
꼭 집중해.
와, 근데 기가 막히게 시간 잘 지킨다. 좋아, 괜찮아, 괜찮아, 소영 괜찮아.
한 명씩 한 명씩 지켜요.
오!
손 들었는데? 손 들었어, 손 들었어. 핸들, 핸들, 핸들.
아니야, 올려봐.
핸들. 손 올렸어. 손 올렸어.
불었어, 불었어.
화이팅!
화이팅!
쌤, 쌤, 5m, 5m, 5m.
5m, 5m.
쌤, 5m. 쌤, 5m.
기다려, 기다려. 아직. 불면해요, 불면.
아니, 저희도 어필할 수 있는 거니까 지금 너무 뭐라 하지 마세요.
네.
한 명, 우리 한 명. 가자, 뛰어라.
붙여봐, 붙여봐.
한 명 벌려.
움직여, 이제 잔잔.
붙여, 붙여, 오케이.
너가 뛰어, 너가 뛰어, 너가 뛰어.
끝까지 해봐.
얘기해, 얘기해.
뛰어. 안 돼. 내려가, 내려가.
자, 수비해봐, 수비해봐. 그렇지, 좋아, 소영 좋아.
끝까지 가, 끝까지 가, 끝까지 가.
나이스 아리!
나이스, 나이스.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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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아리 좋아!
나이스, 좋아,
올라가.
좋아, 이와!
언니 가, 언니 가, 가, 끝까지 가,
순덕.
오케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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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밟아! 그렇지!
잘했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그렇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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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렇지! 가봐, 가봐! 오케이.
너
이와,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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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도도 돼.
버려, 버려, 버려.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와, 언니 무서워.
붙여도 돼.
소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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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영,
많이 붙여, 많이.
그렇지.
소영이 있는데.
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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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빨리, 내려야 돼.
오케이.
나이스.
가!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1대1! 1대1!
1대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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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대1.
가봐. 아유, 아깝다. 괜찮아. 잘했어, 소영.
좋아, 좋아.
다음에 지연 프로는 들어갈 거예요.
조금 버텨주세요.
자, 아린 나올 준비.
이화 저기 10번. 순덕 뒤에.
오케이. 자, 발 뻗지 말고 아린 가운데로.
순덕 거기서 붙어줘. 못 돌게 못 돌게 못 돌게 못 돌게.
가지마, 가지마. 서, 서, 서. 어차피 뒤에 한 명 더 있잖아. 우리가 많아 숫자로. 오케이. 여기 여기 소영 여기 봐봐.
수비 많이 뜨고 수비.
소영 여기 잡아야 돼. 발 뻗지 마, 발 뻗지 마, 발만 뻗지 마.
다 나갔어.
따라만 가, 따라만 가.
다 나갔어 아까. 다시 나왔어.
그렇지. 충분히 따라가잖아.
다시 나왔어.
오케이.
안 돼.
됐다. 해. 순덕 가.
아림이
가자!
가, 아린 가.
가자! 가 올라가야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나이스.
올라가! 뒤로! 뒤로! 뒤로!
아린 나와. 아린, 아린, 아린. 지연, 지연, 지연. 고생했어, 고생했어. 아, 아린 너무 잘했어요. 아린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지연.
내려와 수비 내려와.
지연 공이야. 지연 공이야.
빨리 줘, 빨리 줘.
순덕, 순덕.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가자! 가자! 가자!
반대. 소영.
안 돼, 소영!
소영이 뛰어. 소영이 뛰어. 소영이 뛰어.
판단 빨리 뺏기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내려와!
나이스 순덕.
지연 가.
아, 지연 잘한다. 지연 잘한다.
지연, 지연, 지연 좋다! 지연 좋다!
지연 좋다. 지연 좋다.
지연 좋다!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지연 좋아!
지연 좋아, 지연 좋아. 끝까지. 지연 끝까지 가.
끝까지 가! 끝까지 가!
지연 끝까지 가.
끝까지 가! 끝까지 가! 끝까지!
지연.
끝까지 가!
<laughs> 지연 잘했어.
코너야 코너 수비.
3분, 3분, 3분.
코너 수비야 코너 수비. 야 멘트 잡아.
순덕 형이 발이 안 좋은 것 같은데. 아,
차면 바로 나가.
자꾸 저는데.
거기 5m 아니야. 5m가 아니야. 5m 아니야.
나가 나가.
혹시 쌩쌩한데요?
나이스. 그렇지 순덕이.
수지 진짜.
돌아 돌아.
그렇지.
밟아 밟아. 아이고 아이고.
어.
좋아.
오케이. 나이스.
가! 가!
아이, 순덕 좋아.
지금 다리 아파.
아픈 것 같아. 서, 소영 서. 1대1. 너가 이겨. 너가 이겨. 그거 봐봐. 소영이 이긴다고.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오케이. 수지, 수지, 수지. 들어갈 수 있겠어요? 순덕, 순덕. 그렇지. 아웃. 야, 바꿔. 순덕 나와, 순덕 나와. 수지. 진짜 다리가 아파 보여.
다리 아파, 다리 아파.
너무 잘했어, 너무.
안 돼, 안 돼, 다리 아파. 제 다음 주 수술이란
4초!
다음 주 수술이.
형님, 괜찮아요?
제 수술해야 돼.
열심히 뛰어서
괜찮나? 이제 쉬라 이제.
아니, 너무
이제 아파지기 시작해서 끝나니까.
아파.
가자.
수영.
라인.
아니, 늦었어.
네.
오! 오!
가라.
가자, 가자.
오케이.
그렇지, 이거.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이화 9, 이화 9.
끝났다, 끝났다. 1분만, 1분만.
1분, 1분, 1분,
1분!
1분.
1분.
서! 지연 가!
끝까지 가, 끝까지 가, 끝까지.
지연!
오케이.
아, 지연 잘했다, 수비.
1분.
자, 소영!
1분, 1분, 1분도 안 남았어.
소영, 볼 봐, 볼!
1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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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1대1 해봐, 1대1 해봐, 1대1 해봐. 그래! 너가 이긴다고!
이긴다고!
그렇지!
90, 같은 99번이네. 가자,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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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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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오케이. 잡아, 잡아, 잡아. 뒤로, 뒤로, 뒤로. 우리 거, 우리 거 아니.
지연 잘했어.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우리 거. 잔잔.
수지! 받아!
수지 받아!
빨리!
받아야지.
그렇지.
반대, 반대 봐.
오씨, 뭐야 이거.
뭐야?
오씨. 오, 나이스. 오!
야, 야.
나이스, 지연! 근데 지연이 내주고.
수지, 수지.
아니, 우리 거잖아. 우리 거잖아.
마지막에 건들렸어, 빨간 거.
지연이 내주고 수지 줘!
수지, 수지, 수지.
줘! 가자, 가자! 지연 가자!
안 지켜, 안 지켜.
괜찮아, 지연 괜찮아? 자, 지연, 나이스, 이화!
가자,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오케이, 나이스, Yihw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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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이화!
가자, 가자, 가자.
수비해!
야, 1대1, 1대1, 뛰어, 뛰어.
1대1!
반대 언니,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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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나이스!
슛, 슛. 아!
아! 까비!
<laughs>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오케이!
뭔가 우승한 느낌이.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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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뭔가 우승한 것 같아.
아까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니, 잘했어, 너무 잘했어. 진짜, 진짜 오늘 너무 잘했어, 진짜. 아. 그러니까. 해파리가 제일 잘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우리가 아까 지금 건비에서 네. 그리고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우와!
아, 오늘 나 너무 잘했어, 진짜. 아, 잘했어요, 안 했어요. 자, 프렌들, 제가 봤을 때 해파리가 제일 잘했거든요.
<laughs>